허리디스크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 4가지. 허리디스크 절대로 수술하지 마라. 허절수마. 안녕하세요. 선수원병원 이동엽 원장입니다. 허리디스크 환자분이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 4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거운 물건 들기. 허리디스크가 파열되는 가장 흔한 사항 중 하나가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를 삐끗하는 것입니다. 특히 무거운 물건을 가슴 앞쪽으로 들어 올릴 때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가슴 앞쪽으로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릴 때 우리 몸은 허리를 지렛대로 삼기 때문에 허리디스크가 갑자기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때 약한 허리디스크가 순간적인 스트레스가 급상승되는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탈출되거나 파열되는 것이죠. 화분을 옮기다가 디스크가 파열된 경우, 부모님이 아이를 안아주다가 파열된 경우, 데드리프트 운동을 하다가 파열된 경우 등등 허리디스크 진단 후에는 가급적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오래 앉아있기. 방바닥에 장시간 앉는 것은 허리디스크에 매우 나쁩니다. 의자나 소파에 앉는 게 그나마 낫지만 이 역시 오래 앉으면 허리디스크에 좋지 않습니다. 1시간 앉아 있었으면 5분 전후 서 있는 게 좋습니다. 잠시만 서 있어도 허리에 쌓인 스트레스가 급격하게 해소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회의를 하거나 시험 공부를 하거나 장거리 운전하는 것처럼 장시간 오래 앉아 있는 경우 틈나는 대로 서서 잠시 휴식을 취하면 허리 디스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허리를 비틀고 꺾기. 허리를 비틀고 꺾으면 근육이 풀리면서 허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허리 디스크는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서 동시에 옆으로 비틀 때 생체 역학적으로 매우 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요가 필라테스를 심하게 하면 허리 디스크에 좋지 않습니다. 스트레칭도 마찬가지로 허리 디스크에 좋지 않습니다. 요가, 필라테스, 스트레칭을 꼭 하고 싶으시면 가급적 가볍게 조심해서 하시고요. 혹시 하고 나서 통증이 느껴지거나 또는 통증이 더 심해진다면 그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네 번째, 담배. 담배를 피면 모세혈관이 수축하고 막히면서 허리 디스크에 일시적으로 산소와 영양 공급이 차단됩니다. 따라서 한번 약해진 허리 디스크가 급속도로 약해지게 되고 그 결과 허리 통증으로 계속 고생하게 됩니다. 허리 디스크가 빠르게 약해지니까 허리 디스크가 더 쉽게 파열됩니다. 평소에 허리 통증이 심하거나 허리 디스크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무조건 담배를 끊고 금연하셔야 합니다. 선수원병원 이동엽 원장이었습니다.